논산 앵글러님의 마지막 릴 카타리나입니다. 아, 요거는 확인 안 했네요. 언제 했는지. 잠깐만요. 작업을 이전에 하셨는데 했겠죠? 잠시만요. 이게 그때 10월 달에 했던 모델인가? 클러치 교환했던 모델인가요, 이게? 벌써 근데 이렇게 됐어요? 아니겠죠, 설마? 예. 그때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맞나? 노브가 이게 아닌데? 핸들이 이게 아니었었는데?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그렇다 치고요. 그냥 자가수리는 여러 번 하셨고요. 해수 피해가 얘도 또 있네요. 좀 있네요. 저 뭐냐, 그 코어가 그 은색 노브인 거랑 얘는 조금 관리가 기존의 앵글러님이 하시던 방식과 조금 틀려요. 좀 소홀하다라고 해야 될까요? 네. 노브가 안 움직이죠, 이쪽은. 그리고 이게 바닷물이 그냥 그대로 남아있어요. 소금 흔적이. 낚시 갖다 줘서 전혀 관리 안 하는 일인가 봐요. 그냥 봐도 부식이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. 많이 서걱거리고요. 4.9 기업인데 이 정도면 많은 거죠. 예. 클러치는 안 좋고요. 석회가 많이 꼈어요. 노브는 안 좋고요. 네. 자, 여기 소금이 많은 거 보니까 이건 절대로 낚시 후 샤워기 세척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꼭 하시길 바랍니다. mechanical 브레이크도 되게 많이 잠궜네. 예. 어이구. 첫 작업은 아니겠죠? 이게 해수겠죠? 예. 자가수리 한 거 같았는데. 예, 자가수리를 했던 거로 판단입니다. 뭐 열어보면 알겠죠, 뭐. 잘해서, 아이고. 잘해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시작합니다. 일단 이 릴링감과 뭐 이거 몇 가지 시작합니다.